안녕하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자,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탐정사무소 엘에스케이를 운영하고 있는 뭐 김 실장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제 인터뷰 요청을 드렸잖아요.
예.
그 마약 사건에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탐정이나 흥신소 이런 쪽을 하시면서 어떻게 마약 사건에 제보를 하게 되고 도움을 주시게 된 배경이 어떤 건지 좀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고속도로를 이제 달리고 의뢰인을 만나러 간 도중에 합법만 하시냐 뭐 그런 얘기의 취지로 물어봐서 어떤 거를 의뢰하실 거냐 예, 물어보니까 뭐 밀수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밀수?
그래서 어떤 건지 자세하게 물어보기 위해서 여쭤보니까 액상대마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장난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조금 더 파보니까 이게 조금 현실성이 있어 보이더라고요. 경찰분한테 이제 얘기를 했고 경찰 쪽에서도 어, 요즘에 그런 게 좀 많다. 혹시 그러면은 조금 알아보고서 다시 한번 연락을 줘라 해서
그러면은 최초로 연락을 받아서 경찰분이랑 어떻게 연락을 해서 어떻게 시작을 한 거예요?
네, 제가 먼저 연락을 했고 예, 예, 이러이러한 의뢰가 있다.
경찰분한테 먼저 연락을 하셨고, 네, 그래서 이제 경찰분이랑
네, 공조하기로 이렇게 해서 이분을 잡자 이렇게 얘기가.
아, 잡게, 잡게 도와주겠다 해서 이제 제가 알기로는 이제 택배로 받았다고 들었잖아요.
예.
그럼 택배를 수령할 때 어디서 수령을 했어요?
흉가 같은 데가 있어요. 공 집이 있는데, 예, 저희 집은 아니고 경찰분께서 이제 그 수사에 쓸 수 있는 그런 집을 알려주셨고,
집, 일반 집. 아, 수사로 위장한 집.
네, 예.
그러면 그 주소로 택배를 먼저 받았고, 그 택배를 열었을 때는?
일단 물건이 왔는데 그 집에 아무도 없기 때문에 그 우체국에 갔어요. 그, 그 물건이.
아, 처음에는 우체국으로 왔고,
예, 그래서 텔레그램으로 발송한 사람이 이제 알려준 거예요. 그때 거기 있으니까 확인 좀 해달라.
그럼 우체국에 경찰분들이랑 이제 대동을 해서 박스를 열었나요?
그렇죠. 네.
그럼 박스를 열었을 때 안에 뭐가 들어있었어요, 그러면?
이 정도 크기에 일반 액상 있잖아요. 담겨 있는 거.
아, 그럼 그 액상을 전자담배처럼 넣어서 이렇게 피면 대마가 이제 액상으로 흡입이 되는 거예요, 몸에?
전자담배처럼. 네. 그렇죠.
아, 그러면 액상을 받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뭐 누군가한테 전달하는 거였어요, 처음에?
예. 어, 본인들이 가져갈 수 있게끔 그 물건을 받아서 어디다가 던져달라.
그러면 이- 이해하기 쉽게 마약 하시는 분들이 흥신소라는 곳을 통해서 던지기에 쓸 선수로, 선수로 대타로 이제 흥신소를 컨택을 한 거고, 그 흥신소는 던지기 역할에 이용해달라 이렇게 된 거네요.
네. 네, 네. 음, 음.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 마약을 던지고 나서 돈을 같은 경우 돈을 이제 회수를 해야 되는데 돈 회수는 또 어떻게 했나요?
네. 돈은 지정해준 장소에 거기가 본인들이 먼저 숨겨놓고 제가 이제 뭐 물건을 얻다가 던지면 그걸 알려주면 그때 이제 돈을 어디 있는지 숨겨놨는지 그걸 알려주는 방식이었어요.
아. 그럼 소위 던지기 수법으로 마약도 던지고 돈도 던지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한 거네요.
음, 그렇죠.
그러면은 이 마약 사범들을 처음에 택배로 마약을 받고 돈을 던져서 처음부터 끝까지 이제 잡기까지 기간이 얼마 정도 소요됐을까요?
네. 삼 개월 정도 소요된 것 같아요.
삼 개월 동안. 그럼 삼 개월 동안 본인 일 하시면서 무료로 좋은 일 하시면서 이렇게 도와드린 거고, 잡혔을 때는 어떤 분들이 잡혔나요?
네. 네. 저보다 조금 어린 친구들로 알고 있는데, 예, 그 좀 덩치가 우람하더라고요.
아, 어린 친구들.
친구가 와서 이제 물건을 회수할 때 이제 경찰분이 잡으신 거고, 한 친구, 한 친구는 그렇게 잡혔고, 그리고 나머지 이제 좀 머리 쓰는 친구는 자수성가 스타일인데 연령대가 어린, 돈 좀 있고, 이걸로 해서 이제 사업 수완을 좀 넓힌.
네네. 아, 이미 돈은 좀 갖고 있는데 마약으로 좀 돈 좀 큰 돈 벌어보려고 이제 손을 댔다가 그렇게 잡히게 된 거고, 그, 그 머리 쓰는 친구는 현장에서 잡혔나요?
예, 네.
아니면 따로 나중에 잡혔나요?
따로 나중에 잡혔어요.
따로 나중에. 마약 사범들 그 최초에 제보하셨을 때 지금 이렇게 얼굴도 노출하시면서 어느 정도 가렸지만 그래도 노출하시면서 어, 내가 잡았다라고 지금 알리는 그런 인터뷰잖아요, 사실은.
네, 네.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마약 사범들이 다시 복수하거나 이런 위험에 대해서 걱정은 안 되셨는지.
걱정은 많이 됐어요.
어.
우리 알려주면은 얘네들이 타깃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했지만 제가 타깃이 된다고 해서 이 업, 이 마약이 사라지는 건 아니더라고요.
음, 음, 그쵸, 그쵸.
그래서 조금이나마 마약류가 국내에 반출되고 많은 피해자들이 이제 이 고통에 뭐 허덕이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조금이나마 알리고자 뭐 좋은 취지에서 알렸는데 뭐 나쁘게 되면 뭐 그게 저의 뭐 업보고 또 경찰분들이 또 지켜주실 거니까 그걸 믿고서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laughs> 아, 이제 어떻게 이런 의뢰가 들어와서 이제 경찰분들한테 제보가 됐던 거고.
네.
그 표창장이나 뭐 시-, 용감한 시민상 이런 거 혹시 받으신 건 있나요?
달라고 말씀드렸는데 안 주시더라고요.
<laughs> 아, 음.
대신에 그, 그 나라에서 주는 돈, 돈이라고 해야 되나요? 포상금?
아, 포상금 이렇게 돈 걷어서 이렇게 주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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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를 주시더라고요.
그 실장님 같은 경우는 되게 그 흥신 요 탐정업을 오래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한 십 년 가까이 한 걸로 아시, 알고 있는데 협회를 드셨는지 협회 가입을 하셨는지 어디 가입을 했다면 어디 가입을 하셨는지 좀 알 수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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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어, 처음에는 제가 피아이에이라는 데를 가입을 했었고요.
아, 피아이에이, 피아, 피아 협회 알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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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지금은 피디에이.
피디에이, 아, 그쵸, 뭐 협회가 많은데 뭐 지금 뭐 신생업체도 있고 기존에 오래된 데도 있고, 아, 두 군데를 다 같이 드셨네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네네.
만약에 그 신입 그 사장님들이나 이 업에 관심 있는 분들이 협회를 가입을 한다고 하신다면 그 협회 가입을 추천을 하시는지.
네네. 네. 저는 일단 먼저 도전하기 전에 실무 경험을 먼저 배워보신 다음에 그렇게 해도 늦지는 않다고 생각을 해서 일단 실무 먼저 한번 해보신 다음에 네, 예, 예.
아, 음, 실무하고 협회를 가입하고.
그렇게 하는 거를 좀 추천을 드려요.
아, 이런 마약이라든가 이런 일이 그 드문 일인가요?
네. 극히 드물죠?
음, 저 같은 경우도 한 일 년에 한두 번 이런 비슷한 거, 뭐 마약이라든가 뭐 원료 유출이라든가 뭐 회사 내부 감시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한 일 년에 한두 건밖에 안 들어오거든요, 사실은.
예. 네네. 네. 네네네.
근데 실장님도 그러신지.
아, 음, 저도 많이는 아니고요. 일 년에 한 번 내지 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음, 근데 이거는 의뢰를 이제 받으려고 한 게 아니라 얼마 정도 주셨을까요?
예. 다는 거죠. 백만 원 주셨어요.
와, 백만 원.
네. <laughs> 네.
진짜 많이 주셨네요. 이제 실장님이 일하면서 저희는 좋은 일도 하는데 이제 뭐 사건이 주로 불륜이다 보니까 주변의 시선들에 대해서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네. 네네.
그런 분들한테 좀 하고 싶은 얘기가 있을까요?
또 의뢰인의 입장에 있어서 돈보다는 사람을 보고 가는 그런 팀들이 있어요. 근데 이 이미지가 세다 보니까 사람들의 인식이 좀 많이, 많이 바뀌지 않고 옛날 이미지를 많이 갖고 가는 그런 것도 있지만, 뭐 남들을 위해서 밥 먹는 시간이랑 뭐 자는 시간도 쪼개가면서 한, 한 번이라도 좀 더 일해주, 조금 더 일해서 좀 성취감을 높여드리고, 그리고 이분한테도 만족감을 드리는 그런 팀들이 많아요, 사실상. 그래서 그런 팀들을 좀 많이 봐주시면 좋겠고, 의뢰하실 때는 이, 이 의뢰 비용은 누군가의 땀이고 노력이자 눈물이고 그 고생의 대가니까 한번 의뢰하실 때는 조금 더 꼼꼼하게 신중하게 그렇게 검토해 주시고 그런 다음에 의뢰를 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음... <laughs> 아, 감사합니다.
예. <laughs>
끝으로 저희, 어, 불륜택시, 예, 탐정택시, 아, 끝으로 저희 탐정택시 시청자분들한테 한마디.
네네. 제가 이렇게 나온 게 또 처음이라 조금 당황했고 좀 말이 조금 헛나갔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좋게 봐주시고 또 열심히 일하는 그런 기업들도 많아요. 이미지가 너무 나쁘다 그렇게 생각은 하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고, 또 선한 일을 하는 팀도 많기 때문에 그런 점만 조금 많이 관찰해 주세요.